이재명 대표가 문재인 전 대통령 그 평산마을 사저에 예방을 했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그 만난 자리에서 문재인 전 대통령이 이재명 대표 상처를 살펴보기도 하고 분위기는 화기애애하고 또 두 분이 지금 현재 그 총선 때문에 친명과 친문이 지금 갈등을 겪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통합을 해야 된다. 총선이 가까워졌는데 이런 프레임 때문에 어, 갈등을 겪는 게 안타깝다. 이렇게 문재인 전 대통령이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일각에서는 이렇게 지금 이런 갈등을 겪고 있는데 이재명 대표가 어떤 액션을 취하지 않으니까 이게 그냥 사진 찍기용 아니냐 이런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이 당 통합을 하려면 어떤 행보를 해야 될지.
통합은 마음으로 해야 되는 거지. 근데 정치인들 보면 쇼지를 해요. 아니, 친문하고 통합하려면 그냥 문재인 대통령 만나서 악수하면 되나? 친한 척하면 그냥 통합이 되나? 통합을 한다는 건 마음으로 하나가 되는 거야. 마음으로 하나가 되려면 구심점이 정확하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거기만 쳐다봐야 돼. 이 구심점이 깃발을 들고 앞으로 가고 좌로 가고 우로 갈 때 다 같이 움직여. 조직이. 이때 통합된 조직이고 강력한 조직이야. 강력한 조직의 첫 번째 조건, 리더가 강력한 리더십을 가져야 돼.
음.
거부할 수 없는 리더십. 그래서 다 굽혀야 돼. 자기한테 불리하게 판단을 해도 그걸 따라가야 돼. 그런 통합의 리더십을 보이려면 국민적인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존경까지 받아야 돼요. 그러면 감히 에고들이 반란을 못 일으키는데 이재명 대표는 이미 예견된 일이야. 통합은 무슨 통합? 분열과 미움과 싸움과 자기를 방탄하기 위해서 민주당에 들어가서 그걸 방탄에 이용하려고 할 때 이용 당해주나? 순순히 당원들이 안 당해줘. 당원들이 그 자기 사법 리스크 방탄하는 당대표의 약점을 이용해서 자기도 막 범죄 저지르고 하면서 계속 어 네가 나 어떡할 거야? 어 너도 범죄 리스크 있지? 이런 식으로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처음부터 내가 가지 말라고 한 거예요. 왜냐하면 범인으로서는 그런 리스크를 안고 강자 마음을 행사해서 강력한 리더십을 발휘한다? 불가능이거든. 차라리 자기 범죄인 마음을 인정해서 혼자 벌 받고 그러고 나면 깨끗이 털고 나면 강력한 리더십이 나오지. 근데 지금이라도 사실은 마음의 힘이 강한 사람은 할 수 있거든. 내 죄를 재판받으러 갈 때는 범죄인이지만 내가 당대표 할 때는 당대표 마음이야.
네.
리더거든. 근데 이재명 대표는 자기 범죄인 마음이 계속 올라와. 범죄자 마음이. 안 올라오겠어? 재판정에 갈 때 올라오는데 그걸 그냥 인정해버려야 되는데 교만하게 앞에 서서 정치 탄압이다 하면서 올라오는 범죄자 마음을 인정 안 하고 다 버리니까 버린 마음은 어떻게 되냐면 늘 날 따라다녀.
네.
마음을 외면하면 현대인이 그냥 없어지는 줄 알아. 그러면 얼마나 인생 살기 편하겠어.
그렇죠.
계속 올라와, 계속. 그러니까 당대표 역할할 때도 범죄자 마음이 올라와서 예를 들어 당원 중에 성추행 의혹이 생기거나 범죄를 저질렀어. 뇌물을 먹거나 비리 저질렀어. 그러면 확 당대표의 리더십으로 징계를 하거나 해야 되는데 범죄자만 몰라. 너도 범죄자지? 너도 재판받고 있지?
음.
이렇게 가해를 해요. 그 마음이. 그러면 차마 그거를 또 유야무야. 그리고 솜방망이 처벌을 해. 그러면 당원들이 빤히 아는 거야. 당대표 마음. 그래, 네가 그렇게 사법 리스크 있어서 우리한테 함부로 못하지? 기강이 해이해지는 거예요.
아, 무섭네요.
그럼 그렇지. 기강이 해이해져서 마음대로 하고 그 다음에 막 덤비는 거야. 그 사법 리스크를 약점을 꼬리 삼아서. 그 약점은 누가 줬나? 내가. 내가 그것 때문에 되게 당대표로서 권한 행사하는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야. 근데 딱 덤비면 얘기해줘야 돼요. 내가 재판받을 때는 그 범죄 혐의를 받고 있고 어, 국민 앞에 죄인이지만 당대표 할 때는 난 당대표다.
네. 네.
그러니까 내가 당대표 권한을 행사하겠다. 딱 하면서 강력하게 행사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거든. 범죄자만 올라오면서 너도 그렇게 조사받잖아. 이럴까 봐. 그거를 솜방망이 처벌을 하는 거야. 다 아는 거예요. 그래서 저절로 힘이 빠져.
음.
그래서 얼굴이 어때요? 예전에 이재명 대표가 아니야.
카리스마가 없어졌죠.
카리스마는커녕 쥐새끼 같아. 발발발. 저렇게 돼서 저런 쥐새끼 마음으로 다음 대선 때 누가 찍어줘? 이제까지 이재명 대표는 살기가 세, 저 양반이.
음.
그래서 일을 아주 그냥 살기로 하니까 일을 잘하고 기동력이 있고 강자 마음을 썼거든.
그렇죠. 음. 음.
아싸라고.
네네.
사이다 같다고 하잖아. 근데 지금 사이다는커녕 김 빠진 맥주도 안 되고 고구마 백 개 먹은 것 같아 쳐다보고 있으면 거기다 힘도 없어.
맞아요.
항상 뭐 이렇게 웃고 있고 뭔가 착한 척하고 있고 너무 두려워서 날마다 재판장 갈 때마다 나 보호해달라고 국민한테 정치 탄압당한다고 하면서 범죄자를 인정을 하네.
음. 음.
음, 딱 얘기해야 돼. 범죄 혐의가 나와서 벌 받게 되면 죄인이라고 판명이 나서 죄가 벌 받게 되면 받겠습니다. 하지만 당대표는 당대표입니다. 하고 강력하게 행사해버려야 국민들도 인정을 해줘. 뭔가 탄압받나 보다 하고.
음.
근데 절절매고 당대표도 전부 범죄자 마음으로 수치당할까봐 두려워서 하니까 저, 저, 저 내가 얘기했잖아. 사람이 일하다 보면 법을 어길 수도 있는 거야. 법을 어기는 것만 죄인가. 사람을 아프게 해, 남의 마음을. 그거 다 죄거든.
음.
어차피.
네.
착한 사람들이 왜 못 살아? 착한 줄 알고 있을 뿐이지 자기가 얼마나 부모 속을 썩이고 이런 죄를 저지른 거에 대해서 참여 안 했어. 꼭 살인하고 도둑질한 것만 나빠. 우리 부모 가슴에 대목 받은 건 더 나쁜 거야. 그러니까 인생에서 벌 안 받고 사는 사람이 있어?
없죠.
없어. 다 아픔을 느끼고 살아. 고통 속에 살아. 인생은 고, 고해라고 그래. 그게 왜 그래? 고해는 자기가 자기를 벌 주는 거야. 얼마나 잘못했는지 알아. 범죄인이야. 다 죄인이야.
네.
근데 그 죄인 마음을 인정 안 할 때 고통받는 거야. 그래서 이재명 대표한테도 범죄를 저질러서 뭐라고 하는 게 아니야. 왜 범죄자 마음을 인정 안 해서 날마다 범죄자 마음 때문에 당대표 마음 쓰지도 못하고 약자로다가 벌벌 기고 그거를 감당을 못할 범인이 왜 그걸 해서 자기를 더 약자를 만들어서 다음 대선 때 진다 이 말이야. 저렇게 덜덜 떨면서 약자로 나와서 되지 않아요.
네.
모든 인간은 내면에 신성이 있어. 지 마음만 몰라. 남은 기가 막히게 봐.
네.
대통령은 강자를 뽑지 약자를 뽑지 않거든.
네. 근데 이제 지금 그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가 그 전략을 쓰는 게 자기들은 총선밖에 없다. 대선은 지금 생각할 겨를이 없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총선도 지금 당내 통합이 안 되면 어려운 상황인데.
아, 그리고 신경 써봤자지.
네.
당대표가 강력한 리더십으로 똘똘 뭉쳐서 해야 될 걸 다 사분 오열돼서 이제는 또 비명계 내쫓더니 친명계하고 또 친문계가 싸우고 친문계 내쫓으면 또 찐명이 나올 거야.
음,
찐명과 옛날에 했던 꼬라지지. 계속 이렇게 될 거야.
음,
왜냐하면 그렇게 분열되는 거는 영이 안 서기 때문이야.
음,
박근혜 대통령이 친박 찐박 찐박 나올 때 내가 아우 저 위험하다 했어. 왜? 그렇게 벌써 막 파가 나누어지고 분열되는 건 중심에선 지도자가 강력한 마음이 아닌 거야.
음,
근데 나중에 알았어. 박근혜 대통령이 그때 왜 그렇게 찐박 친박 나서 사분 오열되고 그런 사태가 일어나서 탄핵까지 됐는지.
음.
무슨 드라마를 많이 봤다대? 박근혜 대통령이 그때?
아, 그래요?
음, 무슨 연애하는 드라마. 남자 사랑을 많이 받는 그 유명한 드라마를 봤대.
아,
그런 드라마를 보시면 어떡합니까? 그 드라마는 약한 여자로 사랑받는 드라마야.
네. 음,
약한 여자 마음이 확 올라오게 돼 있어.
음,
지도자는 약한 여자 마음 쓰면 안 되는데 그렇죠. 도도 안 닦은 양반이 그걸 봤으니 그 마음이 올라온 줄도 모르고 그 마음에 끌려가서 약자가 딱 뜨니까 귀신같이 알잖아.
음,
에고들이. 찐박 친박 무슨 박 감별사 나오면서 지들끼리 권력으로 찍고 까불고. 박근혜 대통령이 강자 마음으로 딱 있으면 절대 그런 일이 없어요. 딱 무서워서 대통령 보고 자기 할 일 하지.
음.
뭐 찐박 친박. 지금 윤 대통령 옆에 찐윤 친윤 약자라는 걸 반증하는 거야. 그러니까 윤 대통령이 지지율 떨어지는 거야.
아,
진짜 강자 같으면 지지율이 안 떨어져요. 고집 부리면서 내 사과 안 하는 게 강자 같지? 그거 약자야. 약하니까 그래.
음, 네.
강자는 여유로워요. 화도 잘 안 내, 강자는.
음,
약한 애완견이 멍멍 짖지 도사견은 짖지도 않아. 그냥 물어버리지.
그죠.
그러니까 윤 대통령이 격노했다 이런 게 잘 나오는 게 약자 마음이 뜬 거야. 너무.
음, 네.
이재명 대표도 약자고, 그치? 근데 세상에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약자네.
어, 이번에 김경률 의원이 예, 사퇴를,
너무 안타까워. 김경률 비대위원장 왜 사퇴시킵니까? 그거는 스스로 자기 권력자 에너지를 줄이는 행보야.
음,
윤 대통령 밑으로 들어간 거지. 권력자의 힘을 발휘하려면 강자 마음 써야 되는데 약자가 되는 순간 스스로 약자를 받아들인 거지. 왜? 윤 대통령 사랑받고 싶고 자기가 윤 대통령을 공격하고 그랬을 때 반항하는 것처럼 보였을 때 굉장히 그건 수치스럽고 가정교육을 잘 받은 분들이 그래요. 그래서 권력 잡기 힘들어 그런 분은.
네.
<laughs> 그냥 꿀종하거든. 아버지와의 권력 싸움에서 진 사람.
음.
음, 순종하는 아들이라 사랑은 받지 아버지한테. 권력자는 사랑을 받을까 미움을 받을까?
아, 미움받죠.
미움을 훨씬 많이 받아요.
아, 외롭고.
근데 그게 외롭고 그러니까 고독한 보스지. 미움받고. 그러니까 그게 두려워서 그냥 살아왔던 방식대로 윗사람한테는 참아.
음,
음, 잘못하면 뼈 때리게 지난번처럼 말은 해도 또 이제 똥볼 차서 윤 대통령이 한동훈 비대위원장한테 잘못하기 전에는 숙이는 거야. 숙이고 그러면 이제 윤석열 대통령 밑으로 들어가니까 에너지장은 더 확장이 안 돼. 안타깝더라고. 자기가 권력자가 되려면 음, 절대 사퇴 안 시키고 수평적으로 딱 윤 대통령과 각을 세워서 같이 가야 되는데 아직 이게 에너지장이 약하게 자기가 아직도 사랑받고 싶은 거지.
네. 그러니까요.
윤 대통령한테.
음,
사랑받고 싶은 마음을 버린 사람만이 미움을 기꺼이 받겠다는 사람만이 권력자가 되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사람들은 다 자기 죄인 마음을 봐야 돼요. 죄인 마음이 클수록 벌을 많이 받아, 인생에서. 인생의 벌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해. 아우, 나 교도소 안 들어가서 난 죄인이 아니야. 그러면 내가 물어볼게. 교도소 들어가는 벌을 받을래? 자식이 죽는 벌을 받을래?
아, 당연히 교도소를 가죠.
그렇지. 어떤 게 더 큰 벌이야? 그럼 교도소 안에 있는 사람만 죄인인가? 밖에서 자식 죽고 전부 벌 받은 거야.
음,
근데 그 죄라는 게 우리가 생각한 나쁜 짓의 그런 죄만 죄라고 여기잖아. 그게 아니야. 살면서 모르고 진 죄가 더 많아요.
네.
남을 아프게 한 건 무조건 죄야. 그래서 우리 조상들이 옛날에 왜 백정이라고 하지?
네.
소를 계속 죽여. 소를 계속 아프게 했어. 그런 사람하고도 혼인 안 하려고 했잖아.
네.
그래서 자기 직업도 속이고 멀리 가서 막 했잖아.
네. 네.
알고 하든 모르고 하든 남을 아프게 했어. 그게 동물이든 식물이든 인간이든.
음,
그러면 그게 다 죄야. 그래서 그걸 기독교에서 원죄라고 하잖아.
음,
그래서 그 죄인 마음을 안 느끼고 다 버릴 때 자기가 지은 죄가 큰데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그거 조상 대대로 그 유전인자 어, 모든 죄가 내려오거든.
네.
불가에선 그걸 업이라고 하고 어, 기독교에서 원죄라고 하는데 그 죄를 치르는 게 인생이야.
네. 네.
그래서 그렇게 아픈 거야. 자식 죽고 부모가 막 병 걸리고 내가 막 고통받아서 돈이 없어서 전부 죄거든. 그러니까 마음 공부하는 우리는 천도제 지낼 때 어제 봐봐. 그 죄를 갖다가 전부 참회하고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조상님께 참회 그리고 신성에게 참회.
네. 네.
항상 신에게 기도할 때 이 죄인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때 이 죄인이 꼭 살인 저질러서 교도소 간 죄인인가? 인생이 아팠다면 내 뜻대로 하나도 안 되고 내가 불행했다면 물려받은 죄가 큰 거야. 조상한테 타고날 때. 그걸 참회해야 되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자기 죄인 마음을 인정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두려워하는 게 자기만 죄인이고 남들은 죄인이 아니야. 우리 모두 죄인이야.
음,
근데 그 죄인 마음을 인정 안 할수록 죄인 되기가 쉽고 세상에서 고통을 겪기가 쉬운 거죠.
네. 음,
죄인 마음을 인정하고 분리하지 않으면 그게 약자가 되는 거야. 이재명 대표도 그거고.
네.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윤석열 대통령한테 각을 세우고 김경율 비대위원을 사퇴를 안 시키고 이렇게 각을 세운 모양새면 뭔가 아버지한테 불효하는 자식, 가정교육을 못 받은 뭔가 이런 것처럼 죄인 마음을 느끼는 거지.
네. 네.
그러니까 거기에 굴복하는 거죠.
그렇죠. 그럼 마음의 그런 괴로움의 증거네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음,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도 자기 인생이 평탄하지 않으면 참회를 많이 하시면 돼요. 저는 그렇게 살았어.
음,
뭔가 안 풀리고 너무 아픈 현실이 오면 내 죄가 조상 대대로 남을 아프게 하고 알게 모르게 짓고 내가 우리 부모님 속을 썩여서 아프게 해주고 걱정을 끼친 모든 죄를 늘 참회하고 내 마음을 보려고 어, 하면서 그러면 이 길이 열리더라고.
음.
그래서 지금 이재명 대표한테도 어, 인정하라고 하는 거고 윤 대통령한테도 사과하라고 하는 게 무슨 뭐 엄청난 죄를 져 사람을 죽이고 이런 뜻이 아니고 국민 마음을 이해 안 해줘서 국민을 답답하게 하고 마음을 아프게 했어.
네. 죄인 마음.
속상하게 했어. 특히 아주 아주 사랑하는 윤 대통령을 사랑하는 지지층일수록 지금 현실이 얼마나 아프겠어. 사랑받았으면 좋겠는데 지지율은 떨어지고 그게 죄야.
네.
어, 고통이 죄야.
음,
벌써 죄가 있는 거야. 자기가 이해 안 해줘. 그걸 참회하라고.
음, 네.
어, 참회하고 잘못했습니다 할 때 바뀐다고 얘기하는 거죠.
네.
그래서 많이 많이 참회하고 내 탓이다를 많이 하고 살아야 사실은 현실이 바뀌는데 현대인은 전부 다 잘못된 건 네 탓이요.
음, 음, 네.
이런 말 있잖아. 잘못되면 조상 탓, 잘 되면 내 탓. 이렇게 살아서 현실이 자기 뜻대로 안 되고 아픈 거예요.